하나님의 삼십일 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겠느뇨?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복음을 위한 고난을 이기고 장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고 신뢰할 수 있는 이유를 제시합니다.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이 이미 이루신 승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미 구원이 이루어졌지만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그날까지 고난이 있는 것은 우리를 예수님을 닮은 형상으로 빚어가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고난, 우리를 고난 속에 몰아넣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니 걱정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죽음에 내어준 분이 그 고난을 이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대적하거나 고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롭다고 무죄 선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이 하나님 우편에서 왕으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해 주시는 성령과 함께 간구하시기에 걱정 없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새 땅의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 몸이 속량을 받아 부활의 몸을 입을 때까지 그 영광을 받기 전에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모든 인간에게는 갖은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고백하는 신앙 때문에 환난과 곤고, 박해와 기근, 적신과 위험과 칼의 위협 앞에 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게 당연한 상황이 올 것입니다. 이러다 끝나겠구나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다는 증거일 수 없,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는 그 순간에 주께서 우리와 같이 고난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이미 승리를 이루었으니 이제 우리가 그 승리를 받아 누릴 차례입니다. 그 사랑을 믿고 그 사랑에 나를 맡겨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최후의 보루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랑을 포기하게 만들 만큼 하나님보다 더 강한 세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 입증되었고 그 예수님을 통해 오늘도 베풀고 계시며 그 예수님이 완성하실 사랑입니다. 오직 나의 불신앙만이 그 사랑을 무용지물이 되게 합니다. 기도, 고난투성이 세상이지만 당신의 사랑만은 여전하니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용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